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오늘은 2018년 12월 27일, 이제 2018년도가 며칠 안 남았네요. 며칠 안 남았으니 올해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 경매 물건 주고 게시판에 있는 잘못된 정보들로 입찰자가 적을 만한 물건이라는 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내용일까요? 왜 이런 내용을 제가 써놨을까요? 물건을 보시면 먼저 동두천시에 나와 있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1억 6,400이고요. 한번 유찰돼서 1억 1,480만원입니다. 자, 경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권리분석을 당연히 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인수사항을 파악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인수사항을 파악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직접 하지 않고 참고를 많이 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옥션들이 많다 보니까 옥션에 권리 분석된 내용들을 보고, 아, 이러면 문제가 되겠구나, 이러면 문제가 되지 않겠구나, 옥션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고 믿으십니다. 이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그럽니다. 옥션에 나와 있는 정보를 빠르게 볼 때, 아주 빠르게 그냥 훑고 지나갈 때는 옥션 정보를 슬쩍 보고요. 그렇지 않고서는 물건을 볼 때는 당연히 서류를 보면서 제가 직접 권리 분석을 합니다. 옥션 정보는 그대로 믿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옥션만 보고 경매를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잘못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당연히 가장 중요한 경매에서는 당연히 중요한 매각 물건 명세서와 그리고 등기부 등본은 등기부를 기본적으로 봐야 됩니다. 아주 기본적인 거죠. 그래서 그거를 보지 않고 경매를 하는 거는 절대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옥션 정보만을 무조건 신뢰를 하시면 안 되고, 여기 나와 있는 정보들을 꼭 직접 권리 분석을 해보는 걸 기본으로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만약에 옥션 정보가 잘못되어 있다면, 그리고 옥션에 인수사항이 표시되어 있다면, 당연히 인수사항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입찰자가 몇 명이 될지 모르죠. 단 한두 명이라도 줄어들 수밖에 없지 않을까. 물론 한두 명이겠어요. 더 줄어들겠지만 어쨌든 줄어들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자, 이 물건을 보시면 먼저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전입자 김씨가 있습니다. 전입자 김씨는요, 2004년도에 전입했습니다. 2004년도면 굉장히 오래됐죠. 2009년도에 근저당이 있는데 2004년도에 전입이 되어 있습니다. 전입자 김씨는 만약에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라면 낙찰자가 보증금을 전액 인수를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먼저 옥션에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이제 지지옥션 내용입니다. 지지옥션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항력이 있고 인수사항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지지옥션에는 약간 특수권리 분석이라는 걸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주임법상 대항력을 갖춘 선순위 전입세대가 있고 진정한 임차인일 경우 매수인이 그 보증금을 인수할 수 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좀 특수권리 분석하는 팀에서 이렇게 쓴 걸로 보이는데, 물론 실수겠죠. 많은 물건을 보다 보니까 실수로 이런 것들을 잘못 쓴 걸로 보이는데, 어쨌든 여기는 잘못했겠지만 어쨌든 여기는 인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된다라고 써놨고요. 그 다음은 여기는 굿옥션입니다. 굿옥션에도 전입일상 대항력이 있으므로 보증금이 있는 임차인일 경우 인수여지 있어 주의함이라고 언급을 해놔 있습니다. 2004년도 전입자에 대해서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를 꼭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지지옥션과 굿옥션, 대형 옥션, 굉장히 큰 대형 옥션이죠. 큰 옥션인데 이렇게 큰 대형 옥션에서 둘 다 인수할 수 있다라는 언급을 해놓음으로 인해서 이 정보들을 만약에 보고 이 물건을 좀 보는 사람이라면 피할 수도 있었겠죠. 또 뭐 조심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실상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등기부를 보시면요. 2009년도에 이전이 한번 되었고요. 2012년도 이전이 되었습니다. 현재 전입자 김씨는 2004년도에 전입을 했죠. 2004년도에 전입을 했고, 그리고 2009년도에 매매가 됐고 2012년도에 매매가 됐고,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이름을 가려놨는데요. 이 전입자 김씨는요, 바로 이 소유자입니다. 소유자. 2004년도에 전입을 해서 2009년도에 소유자로 매매로 산 거죠. 그리고 나서 2012년도에 또 매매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건 다른 김씨입니다. 전입자 김씨가 아니고요. 그렇다면 또다시 등기부를 봐보면 여기에 또 2009년도에 소유자가 되면서 바로 근저당을 설정했거든요. 근저당을. 그럼 어떻게 된 걸까요? 2004년도에 전입을 했고 2009년도에 소유자가 되었고 다시 소유자가 되면서 바로 근저당을 설정을 했고, 그리고 나서 2012년도에 또 다른 소유자에게 매매가 되었습니다. 만약 이 세입자 김씨가 2009년도에 소유자가 되면서 이렇게 근저당을 잡으면서 근저당을 잡고, 그리고 2012년도에 소유자에서 임차인으로 바뀌었다면 여기서 2012년 7월 18일에 임차인으로 바뀌었다면, 이 김씨가 임차인으로 바뀌었다면 임차인이 된 김씨는 전입신고 일자는 전입세 열람 내역에 보면 언제로 나오죠? 당연히 2004년도로 나옵니다. 2004년도로. 그러면 아, 근저당보다 전입이 빠르니까 대항력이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전입세대 열람에 신고되어 있는 전입신고는 세입자로서의 전입신고를 했던 게 아니고, 2004년도에는 물론 당시에는 세입자였다가 2004년도 당시에는 세입자였겠죠. 당시에 세입자였다가 2009년도에는 이미 소유자가 되었죠. 소유자가 됐기 때문에 전입신고는 이미 소유자의 전입신고가 된 상태에서 다시 또 2012년도가 됐을 때는 어떻게 될까라는 겁니다. 자, 판례를 보시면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을에게 매도함과 동시에 그로부터 이를 다시 임차하여 계속 거주하기로 한 경우 대항력을 갖는 시기는 소유권 이전 등기 2일부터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즉 2004년도에 전입을 했지만 2012년도에 소유권이 바뀌었으므로 2012년도 소유권이 바뀌었으므로 2012년 7월 19일 0시에 전입신고를 한 걸로 보게 된 거죠. 물론 2009년도, 2004년도에 세입자였다가 소유자였다가 다시 또 여기서 세입자로 됐는데, 여기서 뭐 계속 세입자로 남으면 어떻게 되냐라는 뭐 그런 약간 예, 약간 그런 약간 너무 말도 안 되는 확률에 근접을 한다면 뭐 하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어쨌든 2012년도에 소유자가 바뀌었으므로 전입신고가 실제 2004년도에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 세입자의 전입신고는 2012년 7월 19일 0시부터 발의가 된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므로 이 큰 저당 말소기준 권리는 2009년도 12월 30일이므로 2009년도보다 3년이 늦죠. 3년이 늦습니다. 그래서 이 세입자 김씨는, 세입자가 맞다면 세입자 김씨는 대항력이 없게 되는 거죠. 없게 됨으로 인해서 여기는 여기 나와 있는 이 굿옥션과 지지옥션의 정보들은 잘못됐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잘못됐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낙찰자가 대항력인 세입자를 조사하지 않아도 되는 대항력인 세입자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물건이 되는 겁니다. 뭐 이렇게 물건 분석을 해서 대항력이 없는 세입자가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지지옥션하고 굿옥션에는 잘못된 내용으로 나와 있고 조금만 권리 분석한다는 사람들은 뭐 물론 이 물건을 봤다면 아 당연히 대항력이 없겠구나 라고 접근할 것입니다. 뭐 문제 없겠죠. 그러나 그렇지만 이런 옥션만 보고 판단할 사람이 있었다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입찰자가 좀 줄어드는 물건이지 않을까. 그리고 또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고 이렇게 이런 상황들을 가지고 권리 분석을 할 줄 아는 게 기본이 돼야 되고요. 당연히 옥션 정보를 믿지 말고 등기부를 보는 습관을 들여서 직접 권리 분석을 해보는 게 너무나 중요하겠죠. 옥션은 정말 참고용일 뿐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